마지막 금기로 여겨왔던 화장실 문제를 공론화하기 위해서 세계 육십육 개국이 참가한 각국 대표단의 열정을 저는 아직도 잊을 수 없습니다. 사박 오일 동안 세계 화장실의 실태가 발표되었고 최첨단 화장실 기술에 대한 연구가 세계 각국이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화장실 개선 운동에 대한 사례 보고가 있었고 화장실 인식 전환을 위한 새로운 캠페인의 필요성이 역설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모두가 국제사회가 유일하게 화장실 문화를 다루는 화장실 기구를 탄생시킨 이유가 되겠습니다.
세계 화장실 협회의 국제원조 사업은 유엔의 수장을 배출한 국가로서의 역할에 걸맞는 매우 뜻깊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화장실의 부족과 시설 불량으로 피해를 입는 전 세계 이십오억 인구의 대부분은 아시아와 아프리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특히 가장 큰 피해는 어린이와 여성에게 집중됩니다. 이들에게 적절한 화장실을 보급하는 것은 세계적인 빈곤의 해소와 사회적 약자의 인권을 위해서 매우 소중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세계는 지금 전염병과 물 부족, 환경오염 등 풀기 힘든 난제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도 국제협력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세계 화장실 협회의 역할 매우 중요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분들에게는 특별하게 위촉장과 함께 어, 부상으로 황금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 사진도 먼저 찍고요. 네. 가장 잘 어울리는 홍보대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열심히 동아.
전 인류의 건강을 책임지는 헬스보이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큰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어. 먼저 세 분께 이 홍보대사가 되셨는데요.
네.
지금 소감하고 앞으로 활동 계획 같은 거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시죠.
아, 일단 제가 이 초등학교 때 아, 애들한테 자장면을 사주면서 반장이 된 후로 어, 정말 큰 감지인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어떤 홍보 대사라는 거, 소사도 아니고 중사도 아니고 예, 대사가 됐다는 거, 홍보 대사가 됐다는 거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네. 그럼요. 그럼 이거는 세계적인 대사입니다. 네. 예.
예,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고, 예, 앞으로 이제 화장실 협회에서 진행하는 어떤 뭐 사업이라든가 이런 거에 저희가 어, 정말 작은 보탬이 될 수, 아니, 큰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가진 건 사실 힘밖에 없습니다.
네.
얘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리가 굉장히 나쁩니다. 하지만 몸으로 하는 거는 굉장히 잘하거든요. 예, 제, 예, 저도 이제 굉장히 잘하니까 저도 뭐 솔선수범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몸이면 몸, 머리면 몸 모든 걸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쌍둥이도 대표해서 인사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아, 서로.
아, 네가 하세요.
<laughs> 네.
예. 예. 아무쪼록 아, 우리 헬스보이 팀을 이렇게 홍보대사로 위촉해 주셔서 아, 진심으로 진짜 감사드리고요. 아까 뭐 우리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진짜 승윤 씨가 다 했는데요. 앞으로 저희도 열심히 아, 홍보대사 우리 화장실 협회 아, 기념식 이거 아, 주시면 축하드리고 빨리 홍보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예.
그럼 우리 홍보대사 이름은 좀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이승윤 씨. 그러면 이상민, 그리고 이상호, 쌍둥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승윤 씨가 어, 제일 형이고요.
네. 누가 상민 씨예요?
제가 아, 잘생긴 이상민이고요.
아, 그래요?
약간, 약간 들떨어진 이상호입니다. <laughs>